안녕하십니까, 수상한 스튜디오의 딸기 케이크입니다. 십 밀리미터 요렇게 또 당겨주면 tele 팔십오 밀리미터 이렇게 써져 있어요. 보면 요렇게, 어, 빠졌다. 어, 안돼, 구하기 힘든 건데. 안녕하십니까, 수상한 스튜디오의 딸기 케이크입니다. 오늘부터 스피드 라이트를 사용하는 어, 기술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필름나라에서 어, 지원금이 들어왔습니다. 뭐 많은 돈은 아니지만 <laughs> 돈이 들어왔으니까 뭔가 찍어야 되겠죠. 참 고마운 곳이라니까요. 자, 어, 자동차를 운전할 때 음, 그냥 엑셀레이터하고 브레이크만 안다고 운전할 수 있는 건 아니죠. 깜빡이도 알아야 되고, 와이퍼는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 어, 카스테레오, 오디오는 어떻게 켜는지, 그런 세세한 기능까지 알아야 정말 자동차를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것처럼 스피드라이트도 그저 발광만 한다고 어, 그 정도보다 조금 더 많이 알면 재미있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몇 시간 동안 제가 어, 스피드라이트의 어떤 그런 세세한 기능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 해드릴게요. 기능을 알아야 재미있게 쓸 수가 있겠죠. 자, 제일 먼저 설명드릴 부분은 오늘은 여기에요. 발광부죠. 이 발광부에 대해서 한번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발광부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오토 줌 기능이라는 게 있어요. 그겁니다. 오토 줌. 자, 오토 줌이 뭘까요? 어, 상식적으로 이렇게 스피드라이트 헤드가 이렇게 달려 있고요. 여기서 빵 하고 터지면 이 발광하는 각도, 각도가 동일해야 되겠죠? 근데 동일하면 문제가 생겨요. 어떤 문제냐면 효율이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제가 망원 렌즈로 촬영을 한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한 요만큼 촬영이 되겠죠? 요, 요 정도 범위만, 좁은 범위를 촬영을 하는데 스피드라이트가 이렇게 넓게 퍼진다. 그러면 촬영하는 부분 이외의 부분에도 빛이 가게 되니까 효율이 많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나온 기능이 오토 줌이라는 기능이에요. 자, 이 발광부의 안을 들여다보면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렇게 반사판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 가운데 튜브가 들어가 있어요. 이 튜브가 뻥 하고 터져가지고 순간적으로 빛이 이렇게 콱 나오는 거죠.
예전에 영화 같은 거 보시게 되면은 카메라를 이렇게 큰 걸 들고 옆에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은색 그 전등 같은 게 달려있고 그 가운데 전구 같은 게 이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한 장 펑 찍고 나서는 이 전구를 수건으로 감싸가지고 빼서 버리고 새 전구를 꽂아가지고 펑 찍고 이런 것들, 그런 걸 벌브라고 불렀었는데 그것 때문에 요즘에도 이 튜브를 벌브라고 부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뭐 벌브나 튜브나 뭐 같은 기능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뭐 튜브가 뭐 크세논 방전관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넘어갑시다. 그런 자세한 것들은 필요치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반사갓이 있고 튜브가 있고 그리고 앞에 플라스틱으로 된, 뭐라고 불러야 될까요? 여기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플라스틱으로 뭔가 그냥 커버가 씌워져 있죠. 그리고 자잘한 무늬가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음, 뭐 이런 커버라고 부릅시다. 특별한 이름을 제가 잘 모르겠어요. 자, 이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자, 오토 줌을, 전동 줌을 사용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여기에 있는 요 반사판하고 튜브가 뒤로 이렇게 들어와 버려요. 이렇게 들어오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앞에 딱 달라붙어 있으면 여기서 꽝 터지니까 조금 넓은 범위를 조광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튜브가 뒤로 이만큼 들어와 버리면 이 넓은 범위가 이렇게 줄어들게 돼요. 가운데 통로가 요만큼의 부분이 통로가 돼가지고 이렇게 한 곳에 집중시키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줌 렌즈라든가 혹은 망원 렌즈 같은 거 쓸 때 빛이 필요하지 않은 부분, 사진에 찍히지 않은 부분으로 날아가는 걸 막아주니까 훨씬 더 효율적인 촬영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거, 그걸 오토 줌 기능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피드라이트를 이렇게 어, 쓰시면 여기서 뭐가 모터가 이렇게 돌아가는 소리가 나요. 자, 제가 조금 전에 들으셨나 모르겠네. 자, 다시 한번. 음, 아주 당차게 도는군요. 예, 지금 이게 오토 줌이 왔다 갔다 거리고 있는 거예요. 우, 멋진데요? 음, 이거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좀 한번 잡아봐 주세요. 자, 지금 보시면 반사판하고 튜브가 앞으로 나와서 쫙 달라붙어 있는 거고요. 지금은 망원으로 되어 있어서 반사판하고 튜브가 뒤로 쑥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이거를 제가 어, 한번 앞으로, 자, 점점 광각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앞에 와서 이렇게 달라붙었죠? 요게 반사판이고 그 가운데 튜브가 들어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앞뒤로 움직인다는 것만 알아주시면 되겠네요. 자, 다음은 이 방, 발광부에 보시면 다른 기능이 숨어 있어요. 어떤 거냐면 요 위쪽에 들어있는 요거예요. 요 위로 나온 요 하얀색 종이 같은 거 있죠? 이건 플라스틱인데 요걸 보고 eye catch reflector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 있는 이 투명한 패널을, 판때기를 와이드 패널이라고 불러요. 요걸 자세히 살펴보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요게 이렇게 발광부가 있으면 어, 와이드 패널 같은 경우에 그냥 크게 확대해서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볼록 렌즈 같은 형상이 안에 달려 있어요. 빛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면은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고 이 볼록 렌즈 같은 거에 걸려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사방으로 퍼진다는 거죠. 더 넓게. 그래서 보통 스피드라이트의 오토 줌 기능을 보시게 되면 백오 밀리미터에서 한 이십사 밀리미터까지 작동을 해요. 어, 에스비 구백 같은 경우에는 이백 밀리미터에서 한 이십사 밀리미터 정도 될 거예요. 그런 식으로 작동을 하는데 요 와이드 패널을 끼면 한 십팔 밀리미터 정도까지 음, 확실하게 넓어지게 만들어준다는 거죠. 그래서 요 와이드 패널은 그럴 때 사용을 하시게 되고, 그리고 일반적으로 광각으로 스피드라이트를 쓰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가 않으니까 광각 스피드라이트보다는 바운스 촬영을 할 때, 어, 요 와이드 패널을 쓰면 광원을 더 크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바운스 촬영 같은 경우에는 너무 범위가 광범위하니까 나중에 그 바운스 촬영을 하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정도만 하고 계속 돌격을 해봅시다. 자, 그리고 또 하나가 있죠. Eye catch reflector. 음, 요거의 용, 용도는 뭐냐면은, 음, 이름을 보면 eye catch reflector죠. 사진을 팡 찍으면 눈에 이렇게 하얗고 밝은 점이 생겨요. 하이라이트가 생기는 거죠. 직광으로 때리면 하이라이트가 그냥 만들어지는데 이런 식으로 바운스를 하게 되면 빛이 위로 올라가죠. 그러니까 빛이 눈에다가 하이라이트를 못 만들어주니까, 그래서 요걸 요렇게 당겨 가지고 어, 여기에 반사된 빛이 눈에 비춰가지고 하이라이트를 만들어주라고 나온 기능이에요. 요 기능은 음, 그냥 대충 넘어가실 수도 있겠지만 잘 사용하면 조금 더 고급 사진을 만들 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바운스를 하면은 헤드가 이렇게 위로 올라오겠죠. 스피드라이트가 이렇게 있으면. 그리고 eye catch reflector가 여기 이렇게 올라오게 돼요. 만약에 eye catch reflector를 올리지 않고 발광을 했다. 그럼 빛은 이런 식으로 퍼져서 나오겠죠. 그런데 eye catch reflector가 여기를 이렇게 막아주면 요러, 요 정도 범위까지 빛이 퍼지고 여기에 맞은 불빛이 이렇게 앞으로 굉장히 약하게, 이 메인 불빛에 비하면 좀 약하게 앞으로 나가게 되는 거예요. 어떤 경우에 사용할 수 있을까요? 음, 예를 들어 가지고 예를 들어서 제가 설명해 드리면, 음, 하, 내가 그림 그리는 게 제일 싫어. 자, 사람 얼굴입니다. 그림은 그릴수록 마음에 안 드네요. 우리 간단하게 합시다. <laughs> 자, 이렇게 사람 얼굴이 있어요. 스피드라이트를 여기다 이렇게 서, 설치를 해가지고 빵 하고 바운스를 했어요. 그러면 천정에 맞은 빛이 이렇게 떨어지겠죠? 음, 이렇게 떨어져요. 그러면 어떤 사진이 나오냐면 전체적으로 부드럽지만 여기에 맞은 빛 때문에 코 밑에 까맣게 그림자가 지고 턱 밑에도 그림자가 생겨요. 그러면 굉장히 어색하겠죠? 그때 eye catch reflector를 이렇게 꺼내주면은 이 빛이 이렇게 앞으로 나오면서 코 밑에 하고 턱 밑에 어, 들어가는 그림자를 살짝 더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eye catch reflector를 그렇게 생-, 사용하면은 굉장히 약하게 들어가니까 조금 소극적이에요. 그래서 나온 기능이 뭐냐면 요 밑에 보시면 발광부가 하나 또 있죠. 음. 요, 이 위에 있는 건 메인 발광부고 이 밑에 있는 건 보조 발광부예요. 그래서 요렇게 위로 바운스를 했을 때 위에 빛이 바운스를 하게 되면 앞에 빛이 직접 뻗어나가면서 직광으로 이런 어두운 부분들을 감싸주고 거기에다가 요걸 쓰면 조금 더 입체감 있는 사진이 만들어지는 거죠. 어쨌든요, 어, eye catch reflector는 이 정도 기능으로 활용하면 괜찮겠구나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필수. 아, 여기까지가 다 기본이고 고급 기술로 들어가면은 이 eye catch reflector를 커터로 쓰는 거야. 그게 이런 거거든. 카메라 이렇게 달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바운스를 해서 촬영을 하잖아. 턱 찍으면 빛이 이렇게 퍼져나가잖아. 그러면 벽에 맞고 이렇게 해서 여기쯤에서 사람한테 빛이 들어오니까 허리 쪽에 강한 빛이 가고 위로 올라오면 좀 약해지고 밑으로 내려가면 약해지고 이런 빛 되잖아. 그거를 얘를 꺼내서 커터, 커트를 해버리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빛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갈 거 아니야. 이런 게 이제 계속 가장 기본적인 거고, 벽 바운스를 이렇게 가로로 때린다. 거꾸로 뒤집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때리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앞으로 나갈 거 아니야. 그러면은 사람의 벽 뒤에, 그러니까 등 뒤에까지 이렇게 빛이 같이, 같이 떨어질 거 아니야. 그래서 사람도 나오지만 뒤에까지 빛이 가는데 이걸 이렇게 꺾어서 앞으로 나가는 빛을 커트를 해버려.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거의 이렇게 이렇게 나가겠지. 나머지 빛은 무시하자고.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들어가고 뒤로 돌아서 들어가니까 사람 얼굴에 메인 라이트가 들어가고 서브는 뒤로 돌아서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이걸 커트를 해가지고 다른 사진을 만든다는 거야. 커트를 안 했을 때하고 또 다른 거.
그러니까 이거는 재능이야. 그 정도로 민감하게 보면은, 그러니까 그게 보이는 사람은 이걸 쓸 수가 있어. 근데 찍었는데 안 보이면 못 쓰거든. 그러니까 굳이 초보자들이 여기까지 신경 쓰면 아마 머리가 좀 터지겠지. 아, 힘들어.